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음, 청룡의 해입니다. 다가올 네, 일월 음, 용띠님부터 어, 십이월에 이어서 음, 가볍게 또 변화와 흐름, 행운의 컬러까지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음, 용띠님들 네 해이죠. 또 아주 청롱한 청룡의 해, 청룡의 해라고 합니다. 다들 늘 편안하신 또 이천이십사 년이 되시길 바라고요. 먼저 행운의 컬러는 어, 보라색 아니면 진남색 어, 컬러 쪽입니다. 어, 일월의 나의 행운의 컬러는 음, 보라나 어, 뭐 파스텔 톤 쪽, 그리고 연남색 컬러, 예, 이 색을 나의 행운의 컬러로 또 잘 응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행운의 메시지 그리고 조언의 메시지, 아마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가 아마 같이 적용하는 것 같습니다. 어, 절제 카드는 어, 내가 감정의 절제를 잘 하시는 거가 좋다라는 겁니다. 어, 일월에 음, 뭐 십이월까지는 예, 현재도 그렇고 예, 쭉 이어서 내가 감정의 절제가 좀 잘 됐습니다. 음, 그런데 왠지 어, 일월에는 감정의 절제가 좀 안 될 수도 있고 감정의 기복, 네, 어떤 마음의 어떤 변화들 예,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음, 감정의 절제를 잘 한다는 건 참 쉬우면서 힘든 거죠. 네, 힘든 거죠. 잘 되다가도 또 안 될 수도 있고, 하지만 내 감정 절제, 예, 어, 일월 시작점에서 또 잘 하신다면 그게 곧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주시는 메시지고요.
어, 또 건강을 또 좀 잘 신경 쓰시라고 합니다. 예, 또 춥기도 하고 우리가 또 이천이십삼 년 워낙 또 많은, 어, 신경 쓰는 거, 또 진행해오는 거 많을 겁니다. 계속 아마 저는 이게 진행해가고 있는 좋은 상승궤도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어, 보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때는 항상 내 건강관리, 음, 몸이 좀 지금 안 좋거나 뭐 이렇게 컨디션 안 좋거나 하신 분들은 특별하게 음, 건강 관리 좀 잘 하시라는 거가, 우리가 금전이 많이 들어오고 또 일에 대한 흐름이 아무리 좋아져도, 예, 또 몸에 어떤, 어, 안 좋은 거, 건강적인 거가 조금 또 안 좋다면, 음, 힘들죠. 예, 감정의 절제를 잘 하는 거가 또 행운을 가져다 주는 거고요. 나의 건강적인 면, 스트레스 받는 거, 어, 좀 많이, 예, 어, 안 받도록, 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첫 번째 메시지, 음, 뭔가 좀 많이 참았던 것 같습니다. 예, 감정에, 어, 폭발하기 일보 직전. 예, 내가 지금 뭔가 많이 참아서 그게 확 좀 터트리고 싶거나 아니면 많이 쌓여 있는 거, 예, 그런 부분들이 좀 있다는 거죠. 어, 그 대상이 있을 겁니다. 음, 그 대상에게, 어, 내 감정을 이제 너무 이렇게 참고, 어, 억누르고, 어, 자제하지만 말고 좀 상대에게 내 감정도 어필하고, 예, 몰라서 그럴 수도 있고 또 알아서 그럴 수도 있고, 음, 그래서 어쨌든 내 감정을 상대에게 좀 이렇게 얘기해서 내가 화병나지 않는, 어, 스트레스 받지 않는, 예, 그런 한 달 되시기 바라고요. 마냥 참는다고 이게 또 좋은 건 아닐 때가 있더라고요. 그동안 또 많이 참아 오시지 않았을까. 음, 일월에는 참지 마시고 내 생각과 어떤 내 감정들 상대들에게, 음, 좀 분명히 전달할 수 있는, 네, 그러한 한 달 되시고요. 두 번째 메시지는 돈에 대한 집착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내가 만약에 돈에 대한 집착을 한다. 어, 그렇다면 그건 지금 뭔가, 어, 자꾸자꾸 집착이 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집착하지 마세요. 집착하지 않아도 그 돈은 이후에 다 내 거가 됩니다. 그리고 그게 사람이 됐건 물건이 됐건 모든 거에 대한 어떤 집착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긴다고 합니다. 음, 집착하지 마시고요. 내 마음 좀 편안하게 내려놓는 한 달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메시지, 어, 내 주어진 일을 성실하게 해나가면서 어떤 금전적인 이렇게 결실, 일에 대한 어떤 소득, 지금 당장은 내가 무언가 확 그냥 이렇게 느끼지는 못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 어떤 이러한 성실성, 성실하게 지금 해나가고 있는 것, 네, 아마 지금도 꾸준하게 이렇게 이어져 오는 현재 일이죠. 예, 그 일을 성실하게 또 일월에도 하신다면 이렇게 금전은 차곡차곡 쌓여 있습니다.
예, 금전의 어떤 소득, 일에 대한 결실, 예, 일월은 어, 내 일을 성실하게 잘 꾸준하게 그냥 해나가시면, 네, 좋고요. 네 번째 메시지는 어, 이성적인 거, 낭만적인 사랑, 조건 없는 사랑, 맹목적인 사랑, 변하지 않는 사랑, 이런 어떤 마음이 강하게 있지 않을까요? 예, 나는 이런 변하지 않는 사랑, 예, 맹목적인 조건 없는 따지지 않는, 예, 그런 사랑을 하고 싶다. 음, 그리고 지금 내 옆에 이성이 있다면 아마 그 사람 변하지 않는, 예, 영원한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이죠. 싱글이라면 아마 또 그런 환상적인 약간 맹목적인, 예, 아이같이 순수한, 네, 그런 어떤 사랑을 또 하고 싶다는 겁니다. 다섯 번째, Page of Sword 카드는 음, 아직 시기상조. 예, 내가 원하는 무언가 지금 바라는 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조금 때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답답하고, 어, 좀, 예, 이렇게 마음이 좀 급할 수 있죠. 내가 일해 놓은 어떤 결실, 결과들, 예, 무언가 소득들이 빨리 내 앞에 와야 되는데 자꾸 뭔가 이렇게 늦어지는 느낌이 들 수 있는 거죠. 시기상조라는 거는 아직 때가 아니다. 조금 기다리라는 겁니다. 예, 마음을 좀, 어차피 이건 내가 기다리고 있는 무언가 일적인 그 결과는 분명히 나에게 올 겁니다. 여섯 번째, 어, 마음의 무게, 짐들을 많이 짊어지고 있습니다. 어, 용띠님들께서는 아마, 음, 현재도, 예, 십이월에도 어, 어떤 마음의 무게들, 짐들, 음, 많이 짊어지고 이렇게 막 온 것 같습니다. 내가 원해서 짊어지고 왔건 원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무언가 짐들을 짊어지고 왔다라는 거죠. 일월에는 이런 마음의 짐 무게들을 좀 내려놓으시라고 합니다. 네, 마음의 짐 무게를 좀 내려놓고 홀가분해져도 된대요. 네, 홀가분해지세요. 이 마음의 어떤 여유, 홀가분함. 음, 누가 나에게 그 홀가분함을 주지는 않죠. 예, 무거운 내 어깨 짐들을 누가, 어, 내려서 가져가지는 않을 겁니다. 내 스스로 그 무언가 무거운 짐들, 아, 이거는 좀 내가 신경 쓰지 말아야 되는 부분들, 예, 이제는 좀 내려놓고 꼭 내가 신경 써야 되는 것만, 그리고 특히 용띠님들은 일월에 건강적인 거, 네, 어, 나한테 좀 신경 쓰는 거, 그러니까, 음, 기다리고 있는 건 조금 더, 예, 시간을 두고 또 지켜보는 거가 좋고요. 집착하는 부분들, 예, 하지 마시고, 그건 이후 다 내 거가 되신다라는 거니까, 음, 일단 마음의 무거운 짐들을 좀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는 또 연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예, 밑에 금전이 있죠. 지금 내가 무언가, 어, 일을 한다 그러면 뭐 내가 지금 돈이 필요하죠, 당장. 그럼 무언가 일을 하면 그 돈을 내가 지금 벌 수 있다는 거고요. 또 무언가 내가 투자를 좀 해볼까? 조금만, 네, 내가 가능한 선에서, 어, 조금 투자한다면은, 예, 그 투자한 어떤 결실이 또 있는 겁니다. 이, 삼 단위로, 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예, 투자 좀 뭐 해도 된다는 거고요. 아니면 어, 또 반대로 음, 지금 돈이 필요합니다. 그럼 내가 무언가를 한다면 그에 대한 어떤 금전의 소득이 또 나에, 나에게 주어진다는 거고요. 어, 아니면 자기 개발, 예, 나를 위해서, 음, 나 자신을 위해서 뭔가 어, 노력하고 나를 위해서 자기 개발 하신다면 음, 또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어, 많이 참는 거, 예, 우리가 결국은 참는 거, 어, 스트레스에서 건강이 또 안 좋아지고 어, 힘든 거죠. 그로 인해 또 감정의 절제도 좀 안, 안 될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음, 우리가 모든 이런 흐름들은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거죠. 예, 어쨌든 이천이십사 년 일월, 네, 또 좋은 기운을 받아서 음, 우리가 뭐 묵묵히 지금 하고 계신 대로 지금 잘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묵묵하게 잘 해 나가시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 나가시다 보면 또 원하시는 일들은 음, 또 잘 다 이루어질 겁니다. 용띠님들, 네, 다가올 일월, 네, 늘 가정의 편안함, 안정됨, 또 마음에 여유 있는, 언제나 내 건강 챙길 수 있는 또 그러한 한 달, 예, 원하시는 모든 일들 그리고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